아이씨 진짜 씨. 야, 이 씨발놈아. 내가 늦지 말랬지. 아이. 야, 똥개 훈련 시키냐? 일로 와. 야. 야. 에이구 씨발. 아유.
진짜 싸움을 잘할 수 있나요? 아, 아, 예, 그러면 얼마죠? 아, 그럼 이따 두 시에 거기서 뵙겠습니다. 예. 저 혹시 싸움... 아, 예, 예. 여기.
음, 준비됐어?
네.
지금부터 잘 들어. 이 방법은 가장 빠르면서도 효과적인 방법이지. 그 가방에 한 삼십 킬로그램 넣어 다닐 수 있나?
예.
좋아. 그렇다면 지금부터 한 달간 학교를 갈 때나 그 어디에서나 가방에 삼십 킬로그램를 꽉 채워 다니도록 해. 그리고 싸움을 하게 될 때가 오면 그 가방을 벗어 던지는 거지. 그러면 너의 몸은 새의 깃털처럼 가벼워질 거야.
오. 그럼 제가 이소룡처럼 될 수 있는 건가요?
에?
이소룡!
뭐 그렇다고 봐야지. 그럼 한 달 후에 보자고. 가.
아, 아, 예, 예.
야, 넌 왜 이렇게 땀을 흘리냐, 겨울에?
어, 아니, 이 가방이 무거워서.
아, 맞다. 우리 수행평가.
어, 야, 그래. 그거 컴퓨터로 해야 되지.
응.
근데 우리 집에 컴퓨터 고장났는데?
아, 그러면 우리 일요일에 피씨방 가자. 오케이?
오늘이 마지막 훈련이다. 아자!
Ayo.
Hey yo. Hey yo? Hey yo? 여기 맞을래?
요?
응?
왜 그러세요?
아 진짜.
그리고 와.
야, 너 그냥 가라, 잉?
야, 서, 서가. 그냥 가.
가라고. 어? 야, 이 씨발놈아. 내가 신사답게 대해주면 신사답게 좀 굴어라.
뭐야? 너 가방 이거 모노카 아니야 이거?
야, 너 뭐야? 뭐냐고.
뭐야? 야, 이 새끼들아. 나도 참을 만큼 참았어! 오늘이 마지막 훈련이다. 만큼 참았어!
이, 뭐야, 이 새끼? 가방에 뭘 넣고 다니는 거야? 야, 뭐 운동 좀 배웠냐?
한 달 정도 됐다.
야, 너 미쳤어?
미쳤어?
담배야. 아니, 가방에 삼십 킬로그램 넣으면 싸움 잘할 수 있다면서요!
너 오늘 싸웠냐?
예!
아이 병신 같은 놈. 야, 그거는 기초훈련이지. 아니 가방에다가 아예 총을 넣어갖고 다녀라, 총을. 아이 병신 같은.